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계의 세기하고 전기회로와 자기회로 대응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시면 점 자극에 의한 자계의 세기래요. 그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겁니다. 여기에 점자극 M의 보가 하나 있대요. 여기서 I메타 떨어진 점. 요 임의의 점에 대한 자계의 세기 H를 구해라 그래요. 그럼 M의 보에서 I메타 떨어진 점에 자계의 세기 H를 구해라 해서 공식으로 만들어 봤더니 밑줄 4 파이 뮤 0 R 제곱분의 M입니다. 요거는 이제 진공이었을 때 공식이고요. 만약에 자성체다 그러면 진공 옆에다 B2자 뮤 S만 붙이면 자성체에 대한 자계의 세기라고 보시면 돼. 요거를 이제 한 번 더 쓰면은요. 4 파이 뮤 제로분의 1은 쿨롱의 상수입니다. 그래서 6.33 곱하기 10의 4승. 남는 거 쓰면 뮤 S의 I 제곱분의 M이다. 단위는 AT per 메타입니다. 그래서 점자극 M의 보에서 I메타 떨어진 점의 자계의 세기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쓰시면 된다라는 거. 단 진공이나 공기 중일 때 그때는 B2자의 뮤 S가 1이니까 요 1은 곱하나 마나잖아요. 그래서 이거 없애버리셔도 상관없어요. 진공이었을 때는. 그렇게 좀 정리하시고 그 다음 이제 부가적으로 하나 더 나오는 게 있어요. 자계 내에 자극을 놓았을 때 작용하는 힘에 대한 공식이 있습니다. 그럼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런 겁니다. 오른쪽으로 자계 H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공급이 돼 있대요. 거기에 M의 보란 어떤 자극을 하나 놨대. 그때 작용하는 힘 F를 구하랍니다. 그래서 자계 내 자극을 놨을 때 받는 힘 그러면 F는 MH입니다. 단위는 힘이니까 뉴턴이다. 그래서 자계 내 자극 M을 놨을 때 받는 힘, 그럼 F는 MH 해놓고 시작하시면 돼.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중에 두 개 주면 하나 찾아내셔야 된다. 요 공식도 좀 기억하시고. 그래서 M은 자극의 세기죠. H는 자계의 세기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보시면 전기회로와 자기회로의 대응관계래. 그래서 요건 앞전에서도 배우셨던 건데, 전기회로 그러면 전류가 흐르는 회로다 그랬어요. 자기회로 그러면 자속이 흘러가는 회로입니다. 그럼 전기회로의 기전력, 전류를 흘려주는 힘, 그 기전력인데 기전력에 대응되는 게 기자력, 자속을 흘려주는 힘입니다. 그래서 기자력 F입니다. 그 앞에서 공식을 외웠는데 공식이 NI지.
그래서 권선수에다 전류 곱하면 되니까 AT입니다. 그 전류의 단위 암페어, 권선수의 단위 횟수잖아요. 그래서 감아준 횟수니까 턴수다 해서 T. 그래서 기자력 F는 NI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고, 전기회로에서는 전류가 흘러가잖아요. 이 전류에 대응되는 게 자기회로에서는 자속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파이입니다. 그 자속 파이는 앞에서 다 외우신 건데 자기 저항분의 기자력 F입니다. 그래서 이걸 공식으로 다시 써보니까 L분의 mu S의 NI라는 공식 우리 앞에서 외우신 거예요. 단위는 웨버. 그래서 자기 저항으로 기자력 나누셔도 되고요. 자로의 길이, 투자율, 단면적, 권선수, 전류 주면 요거 이용해서 푸시라고 했던 거 있어요. 일단 이제 전기회로의 전기저항에 대응되는 게 자기회로에서는 자기저항이다 해서 RM이지. 그럼 자기저항 RM은 자속 파이로 기자력 F를 나누셔도 되지. 옴의 법칙에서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됩니다. 뮤 S분의 L이다 그랬죠. 그럼 기자력의 단위 AT, 나눗셈이니까 per, 자속이니까 웨버. 그래서 뭐 자기저항 구해라 하면 뮤 S분의 L, 투자율, 단면적, 길이 가지고 푸시면 된다 그랬고, 자속과 기자력 주면 요걸로 이용해서 푸시면 되고 다 배우신 거야. 일단 전기회로의 도전율에 대응되는 게 투자율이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되고, 전류 밀도에 되는 게 자속 밀도입니다. 그래서 전류에 대응되는 게 자속이니까 일단 밀도 붙이면 여기도 밀도에서 전류 밀도하고 자속 밀도하고 대응한다. 자속 밀도 B는 면적당 자속이지. S분의 파이. 또는 다시 한번 쓰면 뮤 H. 투자에다 자계세기 곱해도 된다고 앞전에 배우셨어. 단위는 자속의 단위 웨버. 나눗셈이니까 per, 면적이니까 메타 제곱이지. 그래서 자속 밀도 공식도 다시 한번 상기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 이제 전기회로에 대한 전기의 세기는 자기회로로 가면 자기의 세기다라는 거. 컨덕턴스는 뭐다? 저항의 역수를 컨덕턴스다 그러잖아요. 전기저항의 역수야. 단위는 모호 또는 지멘스다 그래서 S라고 쓴다 그랬어요. 그럼 이제 전기 저항에 대응되는 게 자기 저항이잖아요. 그럼 자기 저항의 역수를 퍼미언스다 그래요. 그래서 퍼미언스는 자기 저항의 역수입니다. 그래서 단위는 이제 자기 저항의 AT per 웨버니까 뒤집어 놓은 거지 뭐. 웨버 per AT지 뭐. 그래서 컨덕턴스에 대응되는 게 퍼미언스다라는 거죠. 그 대응 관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이쪽에 있는 공식은 앞전에서 배우신 거니까 자기회로 옴의 법칙 할 때. 그래서 그때 썼던 거 다시 한번 암기해 본 겁니다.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1000 AT per 메타인 자계 중에 그 자계니까 H를 1000이라고 줬네. 어떤 자극을 놓았을 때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뉴턴의 힘을 받았대요. 힘 F가 3 곱하기 10의 2승 뉴턴의 힘을 받았대. 그때 자극의 세기가 얼마냐? 자극의 세기 M 얘기하는 거지. 그럼 문제 읽었잖아요. 자계 내 자극을 할 때 받는 힘이니까 F는 MH라는 공식이 생각나셔야 돼요.
단위는 뉴턴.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자극의 세기 M이잖아요. H 곱셈 넘어가면 나눗셈. 그럼 H분의 F네. 그 F라는 것이 얼마냐면 3 곱하기 10의 2승. 300이죠. H는 1000. 그럼 0.3회보가 되겠네요. 그래서 0.3회보로 돼 있는 거 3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예제 2번은요. 자기저항의 역수가 뭐냐 그랬어요. 그럼 자기저항의 역수. 이걸 뭐라고 했었냐면 퍼미언스다 그랬죠. 그래서 퍼미언스로 되어 있는 거 답 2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역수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정전 용량의 역수 그러면 뭐다? 엘라스턴스. 그 다음 지금처럼 자기저항의 역수다 그러면 퍼미언스. 그 다음에 뭐 도전율의 역수다 그러면 고유저항이지 뭐. 그 다음에 뭐 전기저항의 역수다 그러면 뭐 컨덕턴스. 그래서 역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이제 물어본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